아, 이게 한 번 귀찮아지니까 그냥 게임 들어갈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어비스나 갑시다. 어비스요? 마지막으로 항아리깡 하고 접으려고. 모비노기 그냥 재미없어서 저분. 아니, 얘네들 패치하는 방향만 봐도 그냥 답이 없음. 그냥 빨리 탈출하는 게 답이야. 알피지가 세기말에 할 게 없긴 할 텐데? 팩트는 <laughs> 마비노기 나온 지 두 달밖에 안 됐다는 거임. 세기말이면 안 된다는 거임. 세계 최초 두 달 만에 세기말 온게임이 된다는 거임. 우주 최고 갓겜 로아요? 케이알피지 왜 합니까? 솔직히 케이알피지 할 바엔 그냥 와우 합니다. 와우 찍먹이나 하지 뭔, 뭐 로아요. 빡튜브! 그건 어쩔 수 없어. K 유저들은 그냥 정액 때부터가 컷임. 내가 와우는 모르겠지만 일단 파판은 뭐 풀비스 만들어봤자 딜뽕맛 잘 못 느끼잖아요? 일단 그런 거부터가 케이알피지 사람들한테는 잘 안 맞는다는 거임. 우리 뭐 레이드 깨봤자 뭐 주죠? 그냥 무기밖에 안 주잖아. 무기랑 그냥 비스템밖에 안 주잖아. 뭐 골드 줘? 쌀먹할 수 있어? 없잖아. 근데 한국인들이 뭐 어떡해. 이상하다 토큰만 주던데? 저도요. 빡튜브! 자, 자 지금 저 사백오십오 개 있거든요? 처음이자 마지막 항아리단 해보겠습니다. 육십 개. 자, 십 연차 갑니다. 그녀, 그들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지. 그녀가 여기서 음. 그녀가 여기서! 여기서! 으. 아, 접는 사람한테는 가는 길에 뭐 국물도 없다 이건가요? 알겠습니다. 정 떨어지네요. 결제 태도가 애매하다네요? 좀 안 좋긴 해. 결제 태도 지금까지 멤버십 단 두 번밖에 안 썼으니까. 어쩌라고. 게임을 재밌게 만들던가. 재밌었으면 돈을 썼겠지. 결제 태도가 안 좋은 유저의 탓인가요? 게임을 개 노잼으로 만든 게임사의 잘못은 과연 없을까요? 있는 거라고는 피돼지 레이드라 왕감자 레이드밖에 없는데 뭐하러 돈을 쓰죠? 정말 모르겠네요. 빡튜브! 접을 거니까 그냥 다 갈자. 그냥 다 갈아야지. 재미가 있었나? 뭐 두 달간 잘 즐겼다. 저 이만 갈게요. 저 이거까지. 이건 깔끔하게 싹 털어야 돼. 저희 모비노기 갤러리 보면은 웃김. 화요일, 화수목금 토일에는 석궁 맨날 패다가 월요일 되면은 석궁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러. 맨날 아 석궁 너프 언제야? 이 미친 석궁 빨리 너프하셈 이러다가 월요일만 되면은 <laughs> 석궁 대황석 석궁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막 이럼.
<laughs> 맞지? 나 접었으니까 이제 너프하자. 음료 그냥 팔다리 없애버리고 음료 그냥 사지 절단하고 석궁도 너프하자.